안녕하세요. 신용상담사 박정호입니다. 개인워크아웃을 신청하면 전화 독촉 등 채권 추심은 언제부터 금지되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신청 다음 날부터 채권 추심은 금지됩니다. 개인워크아웃을 신청하면 신용회복위원회는 채권자에게 즉시 접수 통지를 하고 통지받은 날부터 채권자는 채권 추심, 가압류, 지급명령 신청, 새로운 소송을 금지해야 한다고 협약 제22조에 규정하고 있습니다. 채권 추심이란 채무자에게 전화 독촉, 집이나 직장 방문, 소송, 가압류 등 채권 회수를 위한 모든 행위로 채권공정추심법에 정의하고 있습니다. 개인워크아웃 신청할 때 세 가지 기본 원칙은 연체 90일 이상, 최근 채무 비율 30% 미만, 총채무 15억 이하입니다. 개인워크아웃은 연체 90일부터 신청이 가능한데 여러 채무 중 한 개만 90일 이상 연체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모든 채무가 90일 이상 연체가 안 되더라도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신청일 기준 6개월 이내에 발생한 채무 원금 잔액이 총 채무 원금의 30% 미만이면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기존 채무를 상환하기 위한 대환대출이나 단순 만기 연장 대출은 제외 가능하지만 신용회복위원회 담당자가 알아서 해주는 게 아니고 이에 대한 대출계약서, 부채증명서 등 증빙자료를 첨부해서 채무자가 적극 주장해야 합니다. 개인워크아웃은 신청일 기준 신용채무 5억, 담보채무 10억, 총채무 10억 이하까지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총채무는 원금, 이자, 연체이자, 법비용 등을 합한 금액입니다. 개인워크아웃은 이자와 연체이자는 전액 감면하고 미상각 채권은 최대 30%, 상각 채권은 최대 70% 원금 감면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개인워크아웃을 신청하게 되면 언제부터 채권 추심이 금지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